예, 조원봉의 라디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 오후 두 시 삼십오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예, 제가 처음으로 강의를 시작한 게 이천십팔 년 말인데 그때 지월림 민법원론 초판을 가지고 예, 법무사 수험생을 겨냥해서 강의를 시작했습니다. 근데 이 민법원론 한 권 강의하는데 총 강의 시간이 삼백십이 시간입니다. 왜 이렇게 길어지게 됐는가, 그 이유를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에아클래스에서 판매되고 있는 민법원론 강의를 살펴보면, 자, 지월림 민법원론 일 판 민총 삼십삼 점 오 시간, 그 다음에 계약법이죠. 오십사 시간. 요 두 개는 초보자를 겨냥한 건데, 아, 여기까지 삼십, 이거 삼십사 점 오 시간. 요거 세 개는 초보자를 겨냥해서 한 건데, 그 다음에, 어, 채권 총론하면서부터, 어, 누가 좀 수준을 좀 높여라, 좀 깊이 파달라 해가지고 중급자 수준으로 여기서부터 높아졌습니다. 이 뒤까지. 예, 그러다 보니까 이게 육십팔 점 이 시간, 그게 그 다음에 물권법은 칠십삼 점 삼 시간 더하기 사 점 사십팔 시간이니까 이건 뭐 백이십 시간 예, 넘어가나요? 자, 근데 이 강의 시간을 다 합하면 삼백십이 시간 나옵니다. 삼백십이 시간 어마무시합니다. 근데 굉장히 상세하게 강의를 했는데 왜 이렇게 강의가 길어졌느냐? 직장인 수험생을 겨냥해서 그렇습니다. 그때 당시에 처음으로 강의하는데 예, 누군가를 대상으로 잡아가지고 그 사람이 있다고 가정하고 강의를 하는 게 편하잖아요. 자, 그래서, 어, 당시에, 에, 직장인 수험생이 저하고 교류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강의하고 물어봤어요. 들어보니까 어떠냐? 그러니까 교재 없이도 충분히 들을 수 있다. 자기 운전하면서 들었어요. 그 사람은. 예, 운전하는 시간이 많았나 본데 운전하면서 듣고, 어, 집에 와서 그 들었던 것을 기본서를 펴가지고 다시 보면서 정리를 했다는 거예요. 예, 그 사람이 바로 이제 그 민법 서른여덟 개 마쳤다는 그 사람입니다. 민법 원론, 어, 팔 회독. 옛날에 사실 공부를 조금은 했었죠. 어쨌든 예, 그런 사람을 겨냥을 한 겁니다. 그래서 굉장히 상세하게, 자, 지금 이 수강생이 교재를 안 펴고 있다라고 치고, 그러니까 교재 안 펴고 말로만 들어도 다 이해가 가게끔 하려고 하니까 제가 상세하게 떠들 수밖에 없죠. 지금은 예, 초보용 강의하면 제가 교재를 그렇게 열심히 안 읽어줍니다. 이거 이거 중요하다, 뭐 이거 찍어가지고 이런 식으로, 어, 강의를 지금 하고 있는데, 그때 당시에는 직장인이 듣게 해야 되기 때문에, 아, 이 사람 지금 교재가 없지. 그러면 내가 교재를 보면서 그거 다 읽어가면서 그러니까 교재 없이도 들을 수 있게 강의를 하다 보니까 이게 총 삼백십이 시간이 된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거 한마디로 말하면 직장인용으로 강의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. 총 삼백십이 시간. 교재 없이 들을 수 있게, 예, 직장인용으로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겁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직장인 중에 운전 중에 듣고 싶다 하면 이거 들으면 교재 없이도 얼마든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합니다. 감사합니다.